우리 인간이 포유동물과 구분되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팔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팔의 자유도가 높은 이유는요, 바로 어깨가 발달됐기 때문인데요. 자, 이 어깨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어떨까요? 통증의 정도를 넘어서 심지어 어깨를 들어 올리지조차 못한다면 큰일 아닐까요? 보통 이럴 때 많이들 오십견을 의심하시는데요. 또 다른 원인일 수 있습니다. 본인도 모르게 어깨의 회전근이 파열돼 생기는 회전근개 파열. 이번 온에어 닥터스의 주제입니다. 들어 올리고 잡아당기며 매일 삼천 번 이상 움직이는 우리의 어깨. 일상에서 반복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통증이 잦은 부위입니다. 이런 어깨를 위협하는 대표적인 질환이 바로 회전근개 질환인데요. 회전근개는 어깨 관절을 감싸고 있으면서 관절을 움직여주는 힘줄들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이 회전근개가 파열되면 팔을 들어 올리거나 어깨를 누를 때 극심한 통증을 느끼고 특정 범위에서 움직임이 어려우며 낮보다 밤에 통증이 더 심해집니다. 최근엔 회전근개를 망가뜨리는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병원을 찾는 환자들이 점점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어떤 원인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치료법은 무엇인지 온에어 닥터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뭐 물론 모든 질병이 사계절 내내 조심하셔야 되지만 이 회전근개 파열은요, 봄철에 조금 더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겨우내 쓰지 않았던 근육을 날 풀리면서 좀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 근육 자체가 파열이 되면서 회전근개 파열로 병원을 찾는 환자분들이 적지 않다고 하거든요. 자, 이 질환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일단은 회전근개라는 이 부위부터 좀 설명을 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어깨를 둘러싼 힘줄은 총 네 개가 있는데요.
네.
이들의 주요 기능이 어깨를 회전시킨다고 해서 회전근개라고 부릅니다.
네.
이 네 가지가 모형에서 보시는 것처럼 극상근, 극하근, 그다음에 견갑하근, 소원근, 그래서 네 개의 힘줄이 있고요. 어, 각각 팔을 올리거나 안팎으로 회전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공통적으로 이 네 개의 힘줄이 서로 균형을 이루면서 어깨 관절이 빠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역할도 하는데요.
어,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제가 사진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하얗게 보이는 것이 어, 회전근개 힘줄의 정상적인 모양이고요.
예.
오른쪽 사진에서 보는 이 하얗게 보이는 게 힘줄이고, 이 힘줄이 뼈에 붙어 있던 게 떨어져서 이만큼 벌어진 것.
아.
네, 이게 회전근개 파열의 전형적인 모습이고요.
음.
아까 말씀드린 네 개의 힘줄 중 하나라도 끊어지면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진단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어깨를, 어깨 관절을 지금 감싸고 있는 네 개의 근육 중에서 하나라도 찢어지거나 파열이 되면 회전근개 파열인 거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이 근육은 왜 파열이 되는 겁니까?
이 회전근개 파열의 원인을 어느 한 가지로 단정짓기는 어려운데요.
네.
크게 내적 원인하고 외적 원인으로 나눠서 설명을 보통 하게 됩니다.
예.
내적 원인은 이 회전근개라고 하는 힘줄의 퇴행성 변화나 혈액순환 저하가 가장 널리 알려져 있고요. 외적 요인은 외상이나 그다음에 힘줄과 천장에 있는 뼈의 충돌 현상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음. 아,
어, 하지만 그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복합적으로 파열이 발생한다는 게 가장 유력한 설입니다.
그렇군요.
네.
음. 그럼 만약에 이 근육 자체가, 회전근개 근육 자체가 파열이 되면 어떤 식으로 증상이 나타나죠?
어, 일단은 힘줄이 찢어진 거니까 주 증상은 통증일 거죠.
네. 아프겠죠. 네.
네. 그래서 이 통증의 위치가 어깨 관절의 앞이나 옆에서 아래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음.
어, 팔을 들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 통증이 심해지고, 파열이 악화됐을 때는 팔을 드는 근력이 약화되기도 해요.
네.
그래서 특히 우리가 팔을 든 상태로 십 초 이상 자세를 유지할 수 없다고 하면 회전근개 파열을 강하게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아.
근데 하지만 이게 증상이 심하다고 해서 꼭 파열이 심하다, 비례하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음.
어, 전층 파열, 그러니까 심한 파열이라도 증상이 별로 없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래서 이 증상을 가지고 질환의 경중 정도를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음. 근데 사실 어깨 통증이 있으면 대체적으로는 아, 나 오십견 왔나? 이런 <laughs> 말씀들을 좀 많이 하셔서 그 두 질환이 좀 많이 헷갈리긴 하거든요.
네. 네, 네.
증상 차이가 일단은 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두 개 좀 비교해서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어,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질문이에요.
네.
이 오십견이라는 건 보통 동결견 또는 유착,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해서 어깨 관절이 있으면 관절을 감싸고 있는 관절 주머니에 염증이 생겨서 굳는 걸 말을 합니다.
아.
그래서 동결견이란 말 그대로 어깨가 얼어 있는 것처럼 조금만 움직여도 심하게 아픈 상태를 말하는데요.
네.
이에 반해서 회전근개 파열은 어깨에 붙어 있는 힘줄이 찢어져서 통증이랑 근력 약화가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 오십견과 회전근개 파열을 간단하게 구별할 수 있는 자가 진단법이 아픈 어깨의 이 운동 범위를 체크해 보는 거예요.
어, 네.
오십견은 어깨가 굳은 거니까 다른 사람이 환자의 팔을 들어 올리려고 해도 굳어서 더 이상 올라가지가 않거든요.
음.
근데 이에 반면에 회전근개 파열은 아파도 누군가 들어주면 일단 팔을 들 수는 있습니다.
네.
근데 근력 약화가 있기 때문에 들었다고 하더라도 자세를 유지하지 못하고 팔이 툭 떨어지거나 통증이 생기면 그것은 회전근개 파열 증상입니다.
고령화와 스포츠 인구의 증가, 과도한 컴퓨터 사용 등으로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성인의 이십 퍼센트 이상에서 평생 한 번쯤은 어깨 통증을 호소한다고 하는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에 실시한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다빈도 질병 통계를 보면 어깨 병변을 호소하는 사람이 십삼만 삼천구백삼십삼 명으로 전체 팔 위를 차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추운 겨울이 끝나고 봄이 오면 야외 운동이나 나들이 나가는 인구수가 늘기 마련인데요. 그로 인해 급성 회전근개 파열의 고통을 호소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그 연령대도 점점 낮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퇴행성 원인에 의한 오십 대 이상 환자가 대다수였지만 최근에는 젊은 층과 장년층 이상의 스포츠 활동이 증가하면서 운동과 관련한 파열 빈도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보통 많은 분들께서 오십견을 가장 흔한 질병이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어, 실제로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어깨 질환 중에 칠십 퍼센트는 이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서 알게 모르게 잘못 알고 있는 상식들이 참 많은데요. 바로 잡고 가겠습니다. 팩트체크 오해와 진실입니다. 자, 첫 번째 항목부터 볼까요? 회전근개 파열, 자연 치유가 가능하다. 아, 사실 저도 가끔씩 어깨가 아플 때가 있는데 그게 아팠다가 또 안 아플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아, 이거 자연 치유된 건가? 이런 생각들을 저처럼 많이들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음, 네네네.
이거 진짜입니까? 아니면 틀린 사실인가요?
이거는 오해입니다.
네. 아, 자연 치유가 아닌 거군요.
네. 네. 어, 통증이 심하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어느 순간 괜찮아지는 양상을 보일 때가 있는데요.
네.
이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회전근개 파열이 생겨도 자연적으로 회복될 것이라고 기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근데 회전근개 파열은 시간이 갈수록 진행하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어, 제때 치료하지 않거나 방치하게 되면 파열된 크기가 커지고 심하면 관절염이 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힘줄을 이식하거나 인공관절을 삽입해야 하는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통증이 있다면 제때 치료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어, 그럼 왜 중간에 치유된 것처럼 통증이 사라진 겁니까?
처음에 파열이 됐을 때는 일시적으로 염증 반응이 심하게 오면서 보통 통증을 많이 느끼거든요.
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염증 반응이 살짝 줄기 시작하면 통증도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제 이때가 끝이 아니고 시간이 지나서 다시 이 힘줄 파열 크기가 커지게 되면 다시 또 아파지는 거죠.
아.
근데 그때가 됐을 때는 이미 시간이 늦어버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몸이 적응했기 때문에 통증이 사라진 거에 불과하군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제 좀 나아졌다고 병원 안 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자, 두 번째 바로 갑니다. 회전근개 파열 치유에 사골국이 도움이 된다. <laughs> 이게 사실 우리 관절, 네, 뼈에 이런 사골국, 곰국, 네, 이런 거 네, 좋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네. 네네. 네.
사실은 도움이 될 것도 같은데 이거 오해일까요?
음,
진실일까요?
오해입니다.
오해인가요?
네.
네, 어떤 이유에서요?
어, 회전근개 파열이 뼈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힘줄이 찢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골국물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사골국물이 뼈 건강에 좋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사골 국물에는 칼슘보다 칼슘 흡수를 막는 인 성분이 훨씬 많이 들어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뼈 건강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어, 이런 것보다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확인 갑니다. 어깨 돌릴 때 소리가 난다면 회전근개 파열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 사실 스트레칭 하다가 갑자기 두둑 거릴 때도 있잖아요.
네.
근데 그런 소리가 나면 회전근개 파열이 생길 가능성이 확실히 더 높아지는 건지 궁금하긴 합니다. 확인해 주시죠.
네. 이건 세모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군요.
네네네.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요?
어, 어깨에서 소리가 나는 원인이 굉장히 다양해요.
네.
대부분은 정상적인 현상인 경우가 많은데, 이 병적인 원인에 의해서 소리가 날 때도 있습니다.
네.
보통 통증이 없고 소리만 난다면 괜찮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
그런데 어, 통증이 있고 소리도 같이 나는 경우라면 어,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음.
만약에 팔을 이렇게 들 때 통증이 있고 또한 어깨가 빠질 것 같은 불안정한 느낌이 든다면 병원에 꼭 가보시는 게 좋고요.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전근개라고 하는 힘줄과 뼈가 충돌하면서 소리가 나는 경우에는 나중에 회전근개 파열로 진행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볍게 볼 건 아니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소리가 중요한 건 아니네요. 네, 통증이 있느냐 없느냐, 네, 그것부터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통증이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네. 음.
아유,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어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네.
자세히 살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자, 이번에는 회전근개 파열로 고생하는 환자분 만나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회전근개 파열로 석 달 전 수술을 받았던 환자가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제가 어, 팔을 들면 내릴 때 굉장히 심한 그 저기 통증이 있었어요. 지금 많이 호전돼 있고 통증도 그때랑 비교하면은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팔 한번 들어보세요.
네.
네, 아유, 끝까지 잘 올라가시고. 아유, 뭐 이 정도면은 뭐. 그 환자분이 처음 오셨을 때는 어, 회전근개 파열이 거의 전층 파열, 그러니까 전체가 거의 다 끊어진 상태였고, 수술 전에 아프셨던 게 이제 몇 개월 됐기 때문에 비교적 경과가 오래돼서 이제 수술을 바로 하시기로 이제 하셨고,
회전근개 파열 수술 후에는 석 달 정도의 재활치료가 필요한데요. 재활을 통해 어깨 관절의 움직임과 안정성을 회복하고 근력도 강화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방식의 재활은 오히려 강직이나 통증을 재발할 수 있는 만큼 환자 상태에 맞는 정확하고 체계적인 재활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어, 만약 파열의 크기가 커서 봉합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힘줄을 이식하거나 상부 관절막을 재건하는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제때 치료를 받지 않거나 방치하게 되면 어, 관절염이 생길 수 있고 팔에 아예 올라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특히 칠십 세 이상의 고령층에서 이런 일이 발생할 경우에는 인공관절을 삽입하는 수술을 해야 합니다.
자, 온에어 닥터스 주제와 관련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 키워드를 꼽아보는 시간이죠. 닥터스 픽입니다. 회전근개 파열과 관련해서 정형외과 전문의 이승엽 원장이 꼽은 픽은 무엇일까요? 바로 공개해 주시죠.
온에어 닥터스픽 오늘의 키워드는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요거는 어떤 질병의 그 골든타임 같은 느낌인가요? 타이밍을 선택하신 이유는요?
네, 어, 진료를 보다 보면 다수의 환자분들이 증상을 오랜 기간 방치한 상태에서 내원합니다.
아,
어, 인터넷에 나와 있는 단순한 정보로 자가진단을 직접 하신 후에, 어, 방치하다 보면, 어, 파열이 점점 악화될 수 있는데요.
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회전근개 파열은 자연적으로 아물지 않습니다. 방치하면 파열의 크기가 커지고 관절염이 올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치료하기가 점점 어려워져요.
아.
그래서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반드시 수술을 하셔야 나중에 문제가 안 생기고요. 비수술 치료가 가능한 경우에는 의료진과 잘 상의하셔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깨 아프면 타이밍 놓치지 말고 치료받아라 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회전근개 파열을 비롯한 여러 어깨 질환들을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네. 어, 어깨 통증이, 어, 상체에 바르지 못한 자세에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오랜 기간 이렇게 굽어진 어깨가 주변에 있는 근육과 인대의 과긴장을 유발해서 유연성을 잃게 되는데요.
네.
그렇게 되면 작은 외상에도 힘줄이나 인대가 쉽게 끊어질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매일 어, 하루 삼, 사 회 정도 스트레칭 운동을 하는 게 도움이 되고요.
음.
보통 손으로 이렇게 벽을 타고 올라가는 전방 거상 운동이라는 게 있고, 가벼운 봉을 이용해서 외회전과 내회전, 그다음에 어깨를 내전하는 운동들을 하는 것들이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음.
그래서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좋고, 어, 반복적인 어깨 운동, 특히 중량을 들고 하는 운동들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
그래서 자기 몸에 맞는 적당한 중량을 이용해서 운동을 하고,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 연습을 많이 하셔서 어깨 부상을 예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는 네, 모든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당부 말씀 남겨주시죠.
네. 네. 어, 회전근개 파열은 완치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제때 치료받지 않거나 치료를 잘못 받으면 악화되거나 다른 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따라서 통증이 있을 때 어, 적당한 치료를 받고 정확한 진단을 받으셔야 됩니다. 어, 믿을 수 있는 실력 있는 의료진과 꼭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어깨 통증을 앞서서 뭐 말씀을 해주셨는데 과격한 운동 후에 느껴지는 근육통이라든지 혹은 노화로 인해서 발생하는 어떤 당연한 증상으로 절대로 여기시면 안 됩니다. 증상이 나타나는 즉시 병원 가서 치료받으시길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겠습니다. 자, 도움 말씀의 정형외과 전문의 이승엽 원장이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이 좋으면 여기저기 막 밖으로 나가고 싶어지죠. 물론 야외 활동을 통해 운동하고 건강관리를 하는 건 좋은 일입니다만 잘못된 자세로 근육을 사용하면 어깨에 무리가 가고 그러다가 회전근개가 파열될 수도 있으니까요. 야외 활동 전 꼭 챙겨서 스트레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